나 오늘도 늦어. 남편이 메시지는 항상 같았다. 지연은 식탁 위에서 식어가는 밥상을 혼자 치우며 시계를 봤다. 밤 11시. 결혼 35년 차, 그녀는 침묵과 고독만이 남은 노년을 살고 있었다. 남편은 성실하고 무뚝뚝한 사람이었다. 단 한 번도 크게 다툰 적도 격하게 사랑을 표현한 적도 없었다. 그런 사람이지만 그래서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한순간에 깨졌다. 어느 날 남편이 샤워를 하다 욕실에 두고 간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됐다. 잠금이 풀린 화면에 도착한 메시지 하나. 오늘도 보고 싶어요. 그 사진 너무 좋았어요. 하나 드림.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나? 지연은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눌렀다. 수십 개의 메시지들이 연이어 있었다. 오늘 수업 끝나고 같이 커피 한 잔 어때요? 선생님이 찍어준 사진 정말 마음에 들어요. 다음 전시회도 같이 가요. 지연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숨이 막혀왔다. 그녀는 이제껏 살아온 삶, 신뢰, 시간이 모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다음 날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식탁에 앉았다. 남편은 신문을 보며 말했다. 오늘은 좀 일찍 끝날 것 같아. 지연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그녀는 이미 계획을 세웠다. 남편이 퇴근길을 따라가 보기로. 그날 저녁 지연은 비가 내리는 가로등 아래에서 우산을 들고 서 있었다. 남편은 회사에서 나와 익숙한 걸음으로 근처 작은 카페로 향했다. 잠시 후 젊은 여성이 카페에 들어섰고 남편과 웃으며 인사를 나눴다. 그녀는 20살은 젊어 보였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눴다. 지연은 카페 밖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다 고개를 돌려 조용히 걸음을 옮겼다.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그러지 않았다. 오히려 마음이 텅 빈 듯했다. 집에 돌아온 지연은 거울 앞에 앉았다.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그래, 이제 나도 변할 때야. 지연은 밤늦게까지 잠들지 못했다. 머릿속은 복잡했다. 눈앞에서 남편과 젊은 여자가 웃으며 마주 앉은 장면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그녀는 이불 속에서 숨죽여 눈을 감았다. 내가 무엇을 잘못한 걸까? 자책보다는 허무함이 더 컸다.
다음 날 아침 지연은 조용히 남편을 바라보았다. 남편은 평소처럼 신문을 읽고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그녀는 그 모습이 더 이상 믿기지 않았다. 식탁 밑에서 손에 쥔 남편 이 휴대폰이 무겁게 느껴졌다. 그녀는 결심했다. 모든 걸 확인해 보겠다고. 그날부터 지연은 남편 이동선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언제 퇴근하는지, 어디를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그녀는 조용히 철저하게 움직였다. 며칠 뒤 지연은 남편이 서랍에서 작은 영수증 뭉치를 발견했다. 그중 하나 호텔 디너 2인 와인 포함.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진짜였구나. 지연은 숨을 내쉬고 영수증을 접어 지갑 속에 넣었다. 그녀는 이제 결정해야 했다. 이 사람과 계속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떠날 것인지. 그날 저녁 지연은 거울 앞에 앉아 자신의 얼굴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세월의 흔적, 피로한 눈, 무표정한 입매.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제 나를 찾아야지. 지연은 조용히 짐을 쌌다. 어딜 떠나려는 건 아니었다. 단지 필요 없는 감정들과 불필요한 집착들을 버리기 위한 의식 같은 것이었다. 그녀는 서랍 안에 숨겨둔 편지들을 꺼냈다. 남편이 젊은 시절 보내던 연애 편지, 결혼 초기 둘이 함께 쓴 다이어리, 처사이 초음파 사진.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그 종이 조각들을 하나하나 불에 태웠다. 그 불꽃은 작고 조용했지만 그녀의 가슴 속에서는 거대한 폭풍처럼 타올랐다. 다음 날 지연은 문화센터로 향했다. 그녀는 하나를 직접 보기로 결심했다. 수업이 끝난 뒤 복도에서 마주친 그녀는 생각보다 평범하고 순박한 인상이었다. 혹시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지연이 목소리는 차분했다. 하나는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근처 카페 말없이 마주 앉은 두 여자. 지연이 먼저 입을 열었다. 제 남편과 가까운 사이라고 들었어요. 하나는 순간 멈칫했다. 전 그냥 학생이었어요. 수업 외에는 호텔 영수증, 커플 할인 신청서. 그게 그냥으로 보이나요? 지연이 말은 칼처럼 날카로웠다. 하나는 입을 닫고 시선을 떨구었다. 죄송해요. 전 그분이 그렇게 혼자라는 줄 알았어요. 그 말에 지연은 헛웃음을 지었다. 그 사람 혼자 아니었어요. 내 옆에 있었지. 하지만 내 존재는 투명했나 봐요. 그녀는 잔을 비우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건 경고가 아니에요.
그냥 전 이제 제 인생에 다신 그런 사람이 없길 바랄 뿐이에요. 카페를 나오며 지연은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빠져나가는 기분을 느꼈다. 오랜 시간 묵혀온 분노, 상실감, 미련. 그 모든 것을 하나에게 던지고 나서야 비로소 그녀는 진짜 자유를 얻은 것 같았다. 남편은 지연과 하나의 만남이 끝난 줄 알았다. 그러나 지연이 달라진 눈빛, 그녀의 태도는 그에게 계속해서 죄책감을 심어주었다. 지연은 매일 규칙적으로 생활했고 봉사와 강의를 병행하며 자신의 삶을 되찾아가고 있었다. 남편은 그녀의 삶에서 이방인이 된 느낌이었다. 하루는 지연이 집에 돌아오자 식탁 위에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남편이 글씨였다. 미안하다는 말은 이젠 부족할 거야. 하지만 나는 진심으로 네 곁에 남고 싶어. 지연은 그 편지를 읽고 잠시 멈췄지만 바로 찢지 않았다. 그녀는 그 편지를 책상 서랍 속에 넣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다. 그 후 남편은 매일같이 지연이 수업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 작은 꽃을 들고 찾아왔다. 오늘은 해바라기야. 당신 같아서. 지연은 무표정하게 꽃을 받았고 그는 그마저도 감사해했다. 그녀는 변했다. 이전 이지연이라면 미소 지었겠지만 지금 이지연은 스스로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다. 며칠 뒤 문화센터에서 작은 행사가 열렸다. 수강생들이 직접 무대를 꾸미고 지연은 시낭송을 맡았다. 그녀가 무대에 올라 다시 피는 꽃처럼이라는 시를 읽자 관객들은 숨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그 자리엔 남편도 있었다. 눈가가 젖은 그는 속삭였다. 정말 변했구나. 무대 뒤에서 지연은 자신의 모습을 거울로 바라보았다. 짧은 머리, 당당한 표정, 그리고 무대에서 박수를 받은 기억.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난 이제 과거에 머무르지 않아. 그 순간 지연은 진짜 자유로워졌다. 지연 의회고록 두 번째 봄은 생각보다 큰 반향을 일으켰다. 서점 베스트셀러 코너에 올랐고 독자 모임의 초청도 끊이지 않았다. 그녀는 당황했지만 기뻤다. 이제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닌 자신이 이야기로 누군가를 울리고 있었다. 강연에 참석한 어느 중년 여성은 말했다. 저도 배신당했어요. 근데 그 사람 용서 못했거든요. 지연님 책 읽고 마음이 움직였어요. 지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용서는 상대방이 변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앞으로 가고 싶어서 하는 거죠.
그녀의 말에 사람들은 박수를 보냈다. 그 박수 소리 속에서 지연은 과거의 자신을 떠올렸다. 불안하고 상처받고 지쳐있던 그 시절, 그런 자신을 품어준 지금의 자신에게 감사했다. 남편은 강연마다 따라다녔다. 늘 구석자리에 앉아 그녀를 응시하며 말없이 지켜보았다. 지연은 그 존재를 알고 있었지만 일부러 말하지 않았다. 그들의 관계는 이미 다른 단계에 도달해 있었다. 어느 날 강연 후 남편은 말없이 꽃을 내밀었다. 지연은 받으며 작게 속삭였다. 당신도 두 번째 봄을 살고 있다고 믿을게. 그 한마디에 남편은 눈시울을 붉혔다. 지연은 그 모습에 놀라지 않았다. 그도 달라지고 있었다. 서로를 다시 알아가는 과정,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 존중과 이해에 가까웠다. 그녀는 더 이상 사랑에 기대지 않았다. 그러나 사랑을 거부하지도 않았다. 그것은 이제 자연스럽게 흐르는 강물 같은 존재였다. 어느 날 지연은 강연 후 어느 노부부와 사진을 찍었다. 그 여성이 속삭였다. 우리도 지연 씨처럼 살아볼게요. 고맙습니다. 그녀는 눈물이 날 뻔했지만 참았다. 그 순간 자신의 아픔이 누군가의 빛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그녀의 삶은 이제 완전히 바뀌어 있었다. 지연은 두 번째 봄 출간 후 인터뷰 요청을 여러 곳에서 받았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점점 이야기를 전하는 일의 의미를 느끼기 시작했다. 어느 방송국에서 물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지연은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배신보다 더 힘들었던 건 내 아내 자신을 포기하고 살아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예요. 그 말에 진행자는 숨을 삼켰다. 지연은 계속 말했다. 근데 그걸 알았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날 방송 후 수많은 댓글이 달렸다. 저도 용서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울면서 봤어요. 내 얘기 같아서. 남편은 방송을 조용히 지켜봤다. 말없이, 그러나 표정에서 많은 감정이 읽혔다. 그는 그날 밤 지연에게 말했다. 내가 참 자랑스러워. 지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제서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 말은 그녀가 진심으로 자신을 인정하게 된 순간이었다. 남편은 변해가고 있었다. 이전과는 다른 사람처럼 늘 지연을 배려하고 챙겼다. 하지만 지연은 그 변화를 받아들이되 예전처럼 의지하지 않았다. 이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 기대보다 이해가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지연은 문해교실 수업을 마치고 창밖을 보았다. 비가 오고 있었다.
그녀는 빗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과거는 지워지지 않는다. 하지만 그 과거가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면 그것마저도 소중하다. 그녀는 자신의 상처를 감추지 않았다. 오히려 당당히 보여주며 말했다. 이 흉터는 내가 살아왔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그 흉터를 보고 용기를 얻는 사람들이 생겨났다. 지연은 문해교실을 마친 뒤 조용히 도서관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받았다. 창밖으로 흘러가는 구름을 보며 그녀는 문득 과거를 떠올렸다. 그 모든 고통과 배신의 순간들, 그와 함께했던 싸늘한 공기, 그 속에서도 자신이 끝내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에 작은 자부심이 일었다. 며칠 전 남편은 작은 사진함을 지연에게 건넸다. 그 안에는 그들의 첫 여행 사진과 짧은 메모가 있었다. 늦었지만 진심이야. 지금도 너밖에 없어. 그녀는 사진을 들여다보다 조용히 그를 바라봤다. 진심은 느껴. 하지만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어. 난 이제 달라졌거든. 남편은 작게 끄덕였다. 그의 눈엔 슬픔이 맺혔지만 억지로 잡으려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매일 같이 그녀의 강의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 마중을 나왔고 작은 꽃이나 간식을 손에 쥐고 기다렸다. 그녀는 그 모습을 보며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지었다. 그들의 관계는 다시 연애처럼 조심스럽게 시작되고 있었다. 어느 날 지연은 강의 중 학생에게 물었다. 여러분이 사랑이라고 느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70대 노인은 수줍게 말했다. 문자 하나가 답장 올 때요. 기다리는 그 기분 알죠? 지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날 저녁 그녀는 남편에게 조용히 물었다. 당신은 내가 언제 가장 좋았어? 남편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말했다. 항상 지금. 지금이 제일 좋아. 지연은 조용히 창밖을 보며 작게 웃었다. 꽃잎이 지는 소리가 마치 그들의 시간을 채우는 듯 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다. 남편과 함께 다시 한번 시작하겠다고. 과거를 덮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새로운 이야기를 쌓기로. 그래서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그럼 우리 한 번 더 연애해 볼래? 봄이 오고 있었다. 지연은 창문을 열며 따뜻한 바람을 느꼈다. 그녀는 수술과 치료를 모두 끝냈고 지금은 회복 중이었다.
머리카락은 짧아졌지만 그녀의 눈빛은 더 깊고 단단해져 있었다. 그날 남편은 평소보다 일찍 귀가했다. 손엔 작은 케이크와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그녀가 말했다. 무슨 날이야? 그는 조용히 웃으며 답했다. 당신이 두 번째 봄을 축하하러 왔어. 그녀는 잠시 멈칫하다 작게 웃었다. 그들의 사이엔 아직 어색함이 있었지만 그건 과거의 상처 위에 쌓인 새로운 신뢰의 모양이었다. 그날 저녁 그들은 함께 사진첩을 펼쳤다. 오래전 여행, 첫 입주날, 딸아이 첫 생일, 그리고 최근 강의장에서 웃고 있는 지연이 사진. 남편은 그 사진을 보며 작게 속삭였다. 이게 당신의 진짜 모습이었어. 나 너무 늦게 알았네. 지연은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손을 가볍게 잡으며 작게 속삭였다. 이제 알았으면 됐어. 며칠 뒤 지연이 책이 출간되었다. 회고록 두 번째 봄. 그녀는 그 책에 삶의 모든 조각을 담았다. 배신, 용서, 회복, 그리고 사랑. 책은 출간 즉시 입소문을 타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울렸다. 지연은 작은 강연회를 열며 각지로 다녔다. 그녀는 말했다. 상처를 지나온 사람만 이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돼요. 늦은 봄도 봄이죠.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보냈다. 강연 후 한 여자가 찾아와 말했다. 선생님 덕분에 이혼하려던 마음을 돌렸어요. 한 번만 더 대화해 보려고요. 지연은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다. 용기는 언제나 존중받아야 해요. 그녀가 집으로 돌아오던 날 남편이 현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당신이 자랑스러워. 그 말에 지연은 잠시 멈췄다. 그리고 작게 말했다. 고마워. 나도 당신이 조금씩 달라지는 게 보여. 그날 밤 그들은 오래도록 이야기를 나누었다. 과거를 정리하고 앞날을 계획했다. 지연은 이제 누구의 아내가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살고 있었다. 남편은 이제 자신의 사랑을 말과 행동으로 전하는 사람이 되어 가고 있었다. 그들이 두 번째 봄은 그렇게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피어나고 있었다.